볼링장에 왔습니다. 흉. 방이동 먹자골목에 있는 아우라 볼링장이고요. 맥주도 팔아요, 맥주. 오, 진짜 비싸. 칠천 원, 칠천 원, 칠천 원. 오, 오, 저기 안마기도 있어요. 여긴 뭐지? 아우라 볼링장.
십 번, 여기 신발 챙기셔서 십 번 레인으로 가시면 돼요.
네?
저 이벤트 중복은 없습니다.
네. 이벤트 중복이 없대요. 몰라요. 뭐 신랑이 뭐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뭐 말하는 거 아닐까?
여보 사십오? 오십?
신랑 오십오.
오십오?
응. 지금 만 원의 행복이라 평, 평일날 이른 시간에 오면 세 게임에 만 원이래요. 오. 예.
우리는 십 번 레인으로 가려고.
손을 안 움직, 안 움직이고 찍고 있어.
아, 여보가 잘 고정해서?
십 번 레인.
팔,
여기다.
구십.
예.
공을 가지고 와요.
오락기도, 게임기도 있고, 스티커 사진기도 있어요.
나는 못 치니까 육 번. 공이 십 번?
이제 볼링 칠게요.
또 먹으면 되니까. <laughs> 난 근데 못 치거든요. 자, 우리 짠해요. 우리 오늘 기분 낼 거예요. 나도. 짠, 조금만 먹자.
맥주가, 맥주 팔아서 좋긴 한데 한 병에 막 육천 원, 칠천 원씩 하더라고요. 좀 비싸긴 비싸요.
아, 그렇지.
배를 누르라는데 배를 눌러서 못 치면 어떡해. 오, 그래 넘어갔다.
밥 내기란 말이야.
한 오.
잘 놀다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여기 아우라인가?
어, 아우라.
아우라? 여기 어, 현금 결제하면은 인당 만 원이고요. 그런 대신 주류는 좀 비쌉니다. 신발 대여는 오천 원입니다.
한 명당 이천오백 원입니다.
아닌데? 아, 맞네. 역시
그리고 인당 만 원, 인당 만 원은 세 게임입니다.
새 게임입니다. 족발 먹으러 가요, 족발.
아, 더워.
아, 너무 재밌었다.
아, 얼음에서 땀 흘렸다.
잘 놀았다.
땀났어, 땀났어.
어, 맞아.
응.
혼인 힘으로 볼링하기 때문에. 힘볼링. 저희는 영동 족발을 먹으러 갑니다. 사실 여기, 네, 사실 여기 방이점에 있었던 거는 꽤 된 것 같아요.
수요미식회 나갔대요.
지나다니면서 많이 봤거든요.
앞에 뭐가 붙어있어.
아, 설마.
어? 아니.
제발.
고객들을 위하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마스크를 착용하고 근무하세요. 가자. <laughs> 신난.
볼링에서 진 제가 쏩니다.
여기 보면 메뉴예요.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지만 맛있겠죠?
맛있겠지요?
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효과가 있대요.
콜라겐.
네, 감사합니다.
난 볼링에서 진 사람.
<laughs> 어, 매장 일곱 개래요, 뭐 여기.
아, 뭐라고?
매장 일곱 개래.
아, 진짜?
네. 페이스북, 네이버 블로그, 카카오스토리, 인스타 등 에스엔에스에 영동족발을 올려주신 분께 테이블당 음료수 한 병 서비스.
아, 진짜?
응. 우리는 유튜브, 유튜브 할 건데 어떡하지? 에이?
그거는 나중에 구독자 수 늘어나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갑자기 먹겠네. 운동을 해도 사람이.
아, 맞아. 나중에 한번 수영장에서 만나자. 애송이야. <laughs> 결투를 신청한다. 우리 같이 테니스도 배우면 재밌겠다.
맞죠.
그치? 일단 고기 오면 먹으자, 여보.
그러죠.
하더라고요.
오!
와, 맛있겠다. 그래서 그게 너무 속상해가지고.
감사합니다. 그 근데 우리 근데 웨딩북 스드메를 다 거기서 이미 다 해갖고 사실 그거 안 받지 않아? 스급 보통 얘기하긴 하던데. 이거 보세요. 오.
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와, 와. 맛있겠죠. 야, 먹자요.
밴덴이가 이제 첫 입은 고기로만으로다가 드리겠습니다. 여보, 여기다가 치즈가
음, 완전.
괜찮아?
쫄깃쫄깃하네.
쫄깃쫄깃해?
음.
<laughs>
대박이다. 음, 맛있다.
맛있어. 돌돌이는 제가 쌈으로 드리겠습니다, 주임님. 응.
짠.
전 예비 신부입니다. 이러고 있습니다.
맛있다. 여보 취향은 아니에요.
뭐 어떤 거? 아니, 맛있어.
맛있어? 그냥 마늘 좋아해.
아, 당연히 주지. 내가 혼이 만난 지 오 년 넘었는데.
감사합니다.
우와!
너무 맛있다. 원래 막국수도 오늘 먹고 보는 거
응.
어잉?
아.
아, 터지겠다, 그죠?
아니야. 고급스러워. 아, 예쁘다.
음, 맛있어. 음, 맛있다. 음, 맛있어, 맛있어.
이건 뭐 소주 먹으라고 주는 안주네. 우리는 김치야?
음,
맛있게 드세요.
소스도 알겠는데?
진짜 오랜만에 족발이다, 여보.
응, 맞아.
진짜 혼이랑 먹고 못 먹어서 너무 먹고 싶었는데? 음,
음, 맛있다.
맛있어.
족발은 여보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효과가 있대.
음, 진짜 돼지 되잖아.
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는?
피부 미용과 노양 방지 앤 돼지.
뭐야 이거? 신랑이 좋아하는 칼이에요. 배달됐나?
유전자?
네, 감사합니다. 오, 너무 잘라요, 이거?
응.
빼다갔어요. 그래도 한 번?
응.
두 번, 한 번?
두 번이지.
이렇게.
감사합니다, 주인님.
네.
진짜 먹고 싶었어. 탄수화물.
맛이 안 먹이다. <laughs> 그래서
아니, 왜 이렇게 탄수화물은 맛있는 건가? 칼국수부터 해가지고.
족발이랑 양파만 들어간 밥.
음, 음.
맛있어?
까지니까 더 맛있어.
응.
전에 초반에는 잘 까지더만.
원래 지금 다 선수잖아요.
노환이었어요.
너무 맛있다. 왜요?
팽이 평박지수 어울려.
좀 짭짤하다 근데.
후추가 많이 들어간 거야. 음. 음. 다이어트 왜 하는 거예요?